안녕하세요. 베트남 아는형님 조수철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베트남의 GS25 편의점 100호점 돌파, 100호점 오픈, 아주 기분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편의점 GS25가 11일 베트남 빈증 지역의 랜드마크 빌딩 1층에 100호점을 오픈을 했습니다. 진출 초기에 호치민 내 출발점을 이어가던 베트남 GS25는 지난해 하반기부터 호치민 위성도시인 빈증, 붕따오 지역으로 진출 범위를 확대를 했고요. 베트남의 GS25 편의점은 올해 이제 1월, 2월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해서 46.7% 올랐고요. 작년 한 해 33개 신규 점포를 오픈을 했고, 베트남 내 브랜드 편의점 중에 가장 가파른 출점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GS25보다 1년 앞서서 진출한 해외 유수 브랜드 편의점보다 약 2배 수준의 외형을 갖춘 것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올해부터는 가맹점 전개를 본격화하고 또 하노이 지역까지 연간 100호 점포 이상 출점을 내실 성장뿐만이 아니라 외형 확장도 더욱 공격적으로 전개한다는 전략을 가지고 있습니다. GS25 편의점은 지난 30년간 개별점 수익 중심의 출점을 했고, 또 차별화된 PB 상품 개발, 또 생활 편의 서비스 플랫폼 확대 등의 경영활동으로 가맹점당 평균 매출에 압도적인 1위를 지속 유지하는 대표 프랜차이즈 기업으로 성장한 노하우를 활용해서 지난 2018년 베트남에 처음 진출을 했습니다. 이달 초에는 세계적 권위의 유통 전문 고객 분석 컨설팅 회사인 더넌비 코리아가 한국인의 가장 좋아하는 편의점으로 GS25가 선정되었다는 조사 분석 보고서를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GS25는 한국 국내에서의 성공을 바탕으로 베트남 진출도 현지 고객에게 답이 있다는 현지화 전략과 함께 또 가장 한국적인 것이 가장 세계적이라는 것이라는 K푸드 강화 전략을 적절히 현지에 적용을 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난 한 해 베트남의 GS25에서 가장 많이 팔린 상품은 즉석 떡볶이, 생수, 라볶이, 반바오, 만두찐빵, 그 다음에 뭐 즉석 소세지 순이었고요. 베트남의 길거리 음식 문화 푸드, 음식 문화와 또 K-food 열풍으로 적절히 융합해서 베트남 GS25는 각 매장 내에서 한식 즉석 요리 코너를 운영하는 것이 주요했습니다. 또 국내의 GS25 편의점은 거의 모든 점포에서 운영 중인 카페25도 베트남 현지에서 본격적으로 이제 전개를 하면서 올해 1월에서 2월 베트남 GS25 원두커피 매출이 전년 대비해서 283%가 증가를 했다고 합니다. 끼니 때면 대기줄이 자주 발생하는 즉석 라면 조리기 관련 매출도 152%까지 올랐다고 합니다. 올해부터 GS25의 시그니처 상품인 딸기 샌드위치를 베트남 현지에 선보였는데 연일 최다 판매량을 경신을 하고 있습니다. GS 리테일은 현재 베트남 GS25의 즉석 식품류와 fresh food 상품 구성비가 높아서 현지 타 소매점 대비 확실히 차별화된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다고 분석하고 있고, 이와 관련해서 상품을 더욱 강화할 예정입니다. 한편 GS25는 베트남의 성공적인 진출 노하우를 잘 살려가지고 올 상반기에는 몽골 재계 2위인 쇼콜라이 그룹과 손잡고 몽골에도 GS25 편의점 1호점을 오픈해서 세계적인 프랜차이즈 브랜드로 뻗어나오고자 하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베트남의 GS25 법인장인 허성준 법인장은 코로나19 상황에도 불구하고 작년 한 해에도 베트남 GS25가 큰 성장을 이루며 대한민국 대표 편의점으로서 위상을 베트남에서도 이어가고 있다며 철저한 현지화 전략과 또 한국의 식문화를 적절하게 맞물린 해외 진출 성공 사례를 활용해서 더욱 다양한 나라로 뻗어가는 세계적 브랜드가 될 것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일부 로컬에서 우리 한국 교민분들에게 또 볼멘 소리도 간혹가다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GS25 편의점이다 보니 우리나라 전통적인 한국말을 써야 되는데 어묵을 뭐 오뎅으로 표기를 한다든지 조금 더 세심한 배려로 베트남인들에게도 또 우리 한국 교민들에게도 자부심 있는 우리 한글을 좀 많이 그리고 정확하게 제대로 써서 GS25 편의점이 더욱더 세계적으로 뻗어나갈 수 있는 그런 기업이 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이고요. 또 다음 이 시간에는 더 좋은 정보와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